현실에 부딪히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깨지고 부서지는 게 많잖아요. 응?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그냥 사람이 둥글둥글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지 쪼들에 살고 있다 보니까 그럴 기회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이게 그 색계에 사는 중생이 장애가 없어서 공부를 못하는 것처럼, 음? 오히려 아상을 깰 기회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길을 잘 가면 그렇지 않은데, 이게 뭔 소리냐면은 끊임없이 옛사람의 자기를 비춰보고 자기를 두들기는 사람은 항시 자기가 두드려 맞, 맞잖아요. 아침마다 두드려 맞는 거죠. 선사들한테, 옛사람한테 두드려 맞기 때문에 더욱 철두철미하게 자기를 부수고 길을 갈 수 있지만, 잠시라도 그런 마음이 해태해지면은 바로 그 자리에 아상이 차지하는 거 아니겠어요? 응? 그게 철두철미한 사람은 그렇게 하지만 그렇지 않고 엉성하고 자꾸 신도들이나 쳐다보고, 예? 절을 찾아오는 보살님이나 쳐다보고 있으면 그 사람이 아, 아상이 깨질 기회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상만 키워가는 거야. 바보스러운 일이죠. 공부하는 사람이 가장 무서운 것이 뭐냐고 하면은 길을 가다가 뒤를 돌아보는 거거든요. 어? 왜냐하면은 길, 어, 산을 올라가다 뒤를 돌아보면 그건 나보다 낮은 곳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낮은 데를 쳐다본 사람은 이를 잊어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반성을 못하는 거예요. 본래 낮은 데를 쳐다보는 사람은 자기 반성을 못해요. 그러니까 나보다 못한 사람 앞에서 놀기 좋아하는 사람은 절대로 공부 못해요. 그 사람들은 항상 나보다 훌륭한 사람을 쳐다보고 그 훌륭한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끊임없이 담금질하고 채찍질하는 사람만이 공부의 배움이 열려가는 거죠. 근데 오늘날 보살님들이 그렇게 스님이 보살님 망쳤다고 하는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라. 보살님이나 쳐다보고 있으면은 그 스님이 무슨 공부가 되겠어요? 밑에만 쳐다보고 있는 양반이 하늘의 뜻을 어떻게 알겠어요? 땅의 도리는 잘 알겠네. 하늘의 도리를 보고 싶으면 이를 쳐다봐야 되는데 땅을 쳐다보면서 하늘의 도리를 찾는 것이죠. 그러면서 무슨 도를 공부한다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걸 일찌감치 아는 사람은 절대로 밑을 안 보려 그래. 가능하나. 예? 왜? 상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만 쳐다보고 가는 거야. 이는 뭐다? 선사들이고 부처님이고 가르침이죠. 그 가르침을 들을 때는 험난하거든. 그거 다 알아듣지를 못하겠거든. 끊임없이 장애거든. 불행해. 갑자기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 갑자기 바보가 된 것 같아. 이런 만남을 수없이 맞이를 해야 그 사람이 낮아지고 부여지는 거 아니겠어요?
공부하는 사람은 반드시 이래야 되는 거예요. 주변에 아상이 있는 사람들 다 보면은 아상이 셀수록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좋아하지 자기보다 잘난 사람은 절대 안 좋아해요. 그리고 자기보다 못한 사람 앞에 가서 그래 거기 가면 편하거든 지가. 그리고 대접받는 것 같거든. 그 짓거리만 하고 싶어 하는 사람 치고 공부 제대로 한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그건. 스님도 마찬가지. 예? 밑에만 쳐다보는 사람은 절대 공부할 수 없어. 그리고 앞날이 훤해 벌써. 스님이라도 자세가 물론 방편적으로 이제 보살님도 만나고 하겠지만 마음 자세는 항시 이를 쳐다보고 자기를 어렵게 여기고 길을 가야지 가는 사람이어야 그 스님의 앞날이 조금 비전이 있는 것이지, 이는 예민하고 아래만 쳐다보고 이러쿵 저러쿵 떠드는 스님은 잠시는 뽀대가 날지 몰라도 결국은 개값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마음으로 평생 동안 스님 생활 한 사람과, 예? 아래만 쳐다보고 스님 생활 한 사람이 나중에 보면은 전혀 몰라. 서로가 서로를 스님 알아보지도 못해요. 같은 스님이라도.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보살제. 너무 적나라했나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렇게 이제 전생에 원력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발심이에요, 발심. 그 발심이라고 하는 얘기는 뭘 발심이라 하는가? 발심이라 막 자꾸 얘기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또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무엇이 발심인가? 발심을 뜻을 아는 기가 어려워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발심을 얘기하지만 예, 갑자기 부처님이 오늘부터 열심히 뭐, 어, 믿기로 했다. 이것이 뜻으로 보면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이 부처님의 일체법이 공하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말을 믿는 마음이 생겼다면 그게 발심이에요. 분명히 맞아요. 일체법이 공하다 이 말씀하셨는데 그 말이 믿음이 간다. 갑자기 믿음이 간다. 왜 믿음이 가는지 잘 모르겠다. 왜 공한지 자초지종도 잘 모르겠다. 그러긴 하지만 막연할 수도 있지만 그 믿음이 간다. 총체적으로 믿음이 간다면 그건 발심이 맞아요. 그러나 이것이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가다 보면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부처님 명호를 듣고 발심을 일으켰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아난존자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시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발심을 일으켰어요.
능엄경을 보면은 부처님께서 아난존자에게 묻거든요. 아난아, 너는 어떻게 하여 발심을 일으켰느냐? 초발심을 일으켰느냐? 처음에 발심을 일으켰느냐? 이렇게 묻거든요. 그러자 아난존자가 얘기하기를, 저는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시는 모습을 보고 장엄한 그 음성을 듣고, 그리고 한량없는 그 법을 설하시는 모습을 보고, 그리고 위엄스러운 근엄한 그 자태를 보고 형상을 보고 발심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부처님께서도 이제 다른 데에서도 얘기하기를, 나는 부처님 명호를 듣고 발심을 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발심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일체법이 모두 공함을 아는 것이 발심이라고 하는 얘기하고는 좀 그림이 살짝 다르게 보이거든요. 사실은 일체법이 모두 공하다고 아는 것은 발심의 단계를 지나서 대승법에 대한 믿음이 아주 견고해지고 나아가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깊이 믿는 단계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발심의 이후의 모습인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발심의 모습은 뭐와 같으냐 그러면 이와 같은 거죠. 어느 날 내가 길을 가는데 어떤 꼬마가 내 앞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 꼬마의 모습이 신비스러운 모습인 거예요. 눈빛도 성성하고 총명하는 것이 어른을 능가하고, 고동도 아주 근엄하고 감히 범접하기 어려운 그런 기품도 있고, 그리고 어른스럽기도 하고 지혜롭기도 하고, 그 모습이 참으로 희한한 거예요. 인간 같기도 하고 인간 같지 않기도 하고, 사람 같기도 하고 사람 같지도 않은 그런 모습을 그 어린아이, 일곱 살 먹은 어린아이에게서 이렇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누구나 의문을 가질 거예요. 이 아이가 누구의 자식일까? 내지는 이 아이가 어디서 온 것일까? 이런 의심이 들 거예요. 내지는 궁금증이 생기겠죠. 그런데 이제 이 단계를 지나서 이 아이가 부처님의 자식이구나 라는 생각이 든다면 가슴이 뭉클해질 거예요. 이 아이를 통해서 부처를 엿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아이를 보니까 그 부모를 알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 발심은 기본적으로 이 아이를 보고 그 부모를 믿는 것 같은 거죠. 믿는 마음이 생긴 것 같은 거죠.
그래서 그 부모를 알려고 할 때, 이 아이의 부모를 알려고 할 때 곧장 그 부모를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아이를 통해서 끝없이 이 아이를 매달려서 통해서 살펴보고 이리저리 굴러보고, 음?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아이를 살펴보고 또 살펴봄을 통해서 이 아이의 부모를 알고 싶은 거죠. 엿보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이 아이 이렇게 너무 귀엽고 이쁘고 손도 못 댈 만큼 이쁘고 귀엽고 귀하게도 느껴지고 그냥 가슴으로 끌어안고 싶어도 시원치 않을 이런 천진함을 앞에서 눈을 뗄 수 있겠느냐고. 그리고 동시에 이 아이에 대해서 알지도 못해요. 제대로 알지도 못해. 도대체 이 아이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것이 없어. 그냥 마음만 설레고 기쁘고 그러면서도 눈을 뗄 수가 없어요. 바로 이러한 상태가 초발심의 의미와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런 발심에 사로잡히면 이 사람은 반드시 이 아이의 손을 잡고 나중에 부처님의 앞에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를 귀하게 여기고 길을 가면 반드시 이 아이와 함께 부처가 있는 곳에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이 얘기를 가지고 다시 아난존자가 어떻게 초발심을 했는지를 다시 한번 보자고요. 아난아, 너는 어떻게 하여 발심을 하였느냐? 저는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시는 모습을 보고 발심을 하였습니다. 눈으로 보는 부처님의 그 장엄한 모습에 깊은 음? 울림이 있었고, 귀로 듣는 부처님의 그 장광설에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눈으로 본 거, 귀로 본 것, 그것이 바로 이 신묘한 아이를 보는 것 같은 거죠. 그렇지만 그 아이의 말과 그 형상을 다 그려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긴 하지만 그것이 시발점이 되어서 더욱 다가가고 더욱 다가가는 거죠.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시고 여러 성문과 범부 앞에 모습을 나타내는 것은 이 아이와 같은 거죠. 성문과 범부는 다 이 아이를 보는 거죠. 부처 자체를 보지는 않거든요. 부처 자체를 볼 수가 없죠. 이 아이를 보는 거죠. 이 아이는 다른 말로 하면 부처의 말씀이고 설법이고 곧 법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자가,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러면 어떤 자가 이 아이를 볼 수 있는가? 범부가 볼 수 있는가 없는가? 첫째, 성인이 볼 수 있는가 없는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 아이를 피부에 와닿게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자는 기본적으로 성문의 단계에 이르렀을 때 그것이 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수다한가에 이르렀을 때 그게 가능한 거죠. 그렇지만 범부의 단계에서도 스스로를 비우고 내려놓은 자는 이미 보는 자도 공하고 보여지는 대상도 공하다는 도리가 점점 드러날 때는 이 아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보는 아이는 직접적으로 보는 게 아니고 거의 간접적으로 보는 것 같다. 아니면 희미하게 멀리서 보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희미하게 보이다가 어느 날 문득 딱 너의 눈앞에 이 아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은 마치 뭐와 같은다? 오대산에서 세종대왕이 문수동자를 만난 것 같은 거죠. 이치로 보면. 응? 허공에서 무수한 만다라 꽃을 보는 것 같은 거죠. 상서로운 조짐이죠. 표현을 하자면. 이런 도리를 절대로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된다. 작은 조짐에서 큰 것을 끄집어낼 수 있도록 부지런히 공부를 해가야 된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범부의 단계에서도 이제 예, 범부의 단계란 것은 그냥 수행자, 수행을 하는 입장의 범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수행 자체를 어, 하지 않는 범부는 여기서 논하지 않고 있어요. 그럼 범부도 크게 내범과 외범이 있는데, 바깥의 범부와 안의 범부가 있는데, 안의 범부라는 것은 이제 중심 핵이 있다면 그 핵에 가까운 것이 안이라고 그러는 거고, 그 핵에서 먼 것을 이제 바깥 범부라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내범은 이 동자를 볼 수 있는 예, 범주 안에 있기는 해. 그런데 이 긴가민가 하는 마음이 좀 있어. 외범은 아예 보지를 못해요. 이 동자가 안 보여요. 그러면 이 내범이 된다는 건데 이게 매우 구체적인 얘기예요. 불경에서 내범은 뭘 의미한다? 예, 사가행의 단계라고 표현하죠.
이 사가의 단계, 즉 지간을 평등하게 닦아서 지와 간을 평등하게 닦고 중도간을 닦아서 이 관찰자가 공하고 나가 공한 거죠. 그리고 관찰되어지는 대상이 공하다는 것을 닦고 닦아서 점점 확고해지고 공하구나 이렇게 확신을 하게 되고, 그래서 절대로 그런 것에서 이제 미끄러지지 않고 그 정도로 확고해지는 단계, 그리고 그 확고해지는 단계가 더욱 성숙해지는 단계까지 이른 것을 내범이라 한다. 그런 단계에서 이 동자를 볼 수가 있다. 그러나 여전히 긴가 민가가 있다. 그러나 그 단계를 지나서 수다한가에 이르게 되면은 확실하게 눈앞에 있는 그 동자를 보게 되는 거예요. 비유를 써서 얘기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범부에게 얘기하면은 범부는 그 말을 못 알아들어요. 그런데 성인의 입장에서는 성인끼리는 다 알아들어요, 이 얘기를. 그렇기 때문에 수다한가에 이르는 아난이 평생 동안 부처님 옆에서 시봉을 하면서 부처님에게 그렇게 신심에 가득한 질문을 던지고, 그리고 평생을 그렇게 함께 했어도 싫증내는 마음이 없고 더욱 더욱 간절한 마음을 불태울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발심의 의미죠. 이 발심의 의미는 참으로 신묘해서 현대인들이 알아들은 것 같아도 알아듣는 사람이 거의 드물죠. 이 발심이 있다면 그 사람은 그 발심의 힘으로 태산도 무너뜨릴 수가 있고 태산도 지을 수가 있을 것이다. 십만송의 게송을 쓸 수도 있고 평생에 걸쳐서 삼천대천세계에 칠보탑으로 가득 채울 수도 있을 것이다. 이 발심의 힘은 이만큼 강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발심을 토대로 해서 부처님 가르침을 공부하고 또 그 가르침대로 수행을 해서 일체가 모두 공하다는 도리를 끊임없이 이 창구에 가다 보면은 자기 입에서 이 장광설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이제 일체가 공하다는 이 대승법에 점점 다가가고 또 무르익고 그렇게 무르익으면 점점 예, 부처님 앞에 다가가는 거죠. 마침내 부처님 발 아래까지 이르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 자리에 서 있기만 했어도 나중에 보니까 내 앞에 부처님들이, 무수한 부처님들이 앞에 계시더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 얘기가. 이 발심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발심은 이렇게 말로 쉽게 설명해서 다 말한 것 같지만은 이 말을 알아들을 사람이 매우 드물어요. 상징적으로 아난존자가 예, 발심을 했다고 했을 때 그 발심은 이 바로 사다, 수다한가. 수다한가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그 발심을 일으켰거든요. 그렇지만 범부의 발심도 그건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게 토대가 된다. 기도하고 참선함으로써, 그리고 자기가 무한히 비워졌을 때 벅차오르는 그 설레임, 환희심, 깊이 기여하는 마음, 부처에게 기여하는 마음, 깊은 신심, 무한히 부처를 흠모하는 이런 마음 속에 이 발심의 조짐들이 있는 것이고 메아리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 그러니까 불경 전체가 에, 부처 모습 그 자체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그 동자, 신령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 동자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리한 자는 그 동자를 통해서 부처 자체를 엿보는 거고 부처의 가르침 자체를 꿰뚫어 보는 거죠. 어두운 자는 동자를 통해서 오히려 자기 얼굴을 보는 거고 자기가 그 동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거기에 집착할 수도 있고 거기에 눌러 앉을 수도 있겠죠.
따라서 이 발심 자체를 추구하라는 얘기는 할 수가 없어요. 그걸 추구해서도 안 되고, 단지 그 기운을 탔다면 오로지 앞을 향해서 인연 따라서 가르침에 의지해서 열심히 수행을 하고 열심히 육바라밀을 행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그 발심이 저절로 자라나게 되는 원인이다. 그리고 육바라밀의 모든 이러한 수행의 힘은 결국은 일체법이 모든 공하다는 도리를 더욱 분명하게 깨닫게 하는 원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 발심이 얼마나 중요한 힘이겠어요. 그 발심이 이제 제대로 안 되니까 믿음을 가져라. 쉬지 않고 열심히 공부를 해라. 그리고 밤낮으로 기도하고 참선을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애초에 발심이 일어나는 자라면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가만히 놔둬도 그 사람은 그날부터 잠을 못 자는 거야. 왜? 마치 꿈속에 그리던 연인을 만난 것처럼 밤낮으로 그 연인 생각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이미 그 사람은 밤도 낮도 없는 거야, 이제 그때부터는. 불법과 완전히 사랑에 빠진 거죠. 염불하든 참선을 하든 예전부터 수행자는, 이와 같은 발심 얻은 수행자는 밤낮이 없었어요. 그저 미친 듯이 그 길만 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눈에 보이는 거 없어요. 발심의 힘이 있어야 부처님 발 앞에까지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하는 얘기죠. 꿈속에서라도 이런 동자를 만나야 된다. 물론 이 동자는 상징적인 거죠. 어떤 형상을 꼭 만나라는 얘기는 아니죠. 더러 이제 어떤 형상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어떤 선지식이 법을 설하는 모습을 보고 문득 환희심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길을 가다가 문득 어떤 사람을 보고 어떤 사물을 보고 내지는 소를 보고 발심을 일으킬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그냥 저절로 때가 되어서 땅속에서 싹이 튀어나온 것처럼 발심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게 꼭 어떤 정해진 틀은 없어요. 그렇지만 가장 이제 표준이 되는 발심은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부처님께서는 부처님 명호를 듣고 발심을 하셨고, 아난존자는 부처께서 법을 설하시는 걸 보고 발심하였고, 선재동자는 문수보살이 법을 설하는 모습을 보고 발심을 했잖아요. 발심의 모습은 이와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